요로로. 벚꽃이 너무 없어. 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국이 더 예뻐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이게 최선입니다. 스키야키 먹으려고 했는데 스키야키 집 없어졌습니다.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없어졌어요. 그래서 마제소바로 갑자기 루틴 변경해서 마제소바를 먹으러 왔습니다. 갑자기 고수 넣어주냐 해서 고수 당장 빼달라 했어. 과연 맛있을지 지금 선녀 나왔나고. 나쁘지 않아. 초를 넣었어요. 짜란. 근데 오랜만에 마늘 맛 나니까 좋다. 지금은 5시. 얘들아 집에 들어가렴. 집에 들어가 얼른. Oh yes. 저는 오늘은 카츠동을 시켜봤어요. 원래 카츠동 절대 안 시키는데 여기는 위에 돈까츠가 올려져 있어서 한번 시켜봤어요.
우와.
그러면 저는 다 먹어요. 응? 돼지라고요?
우리 돼지라 생각하면 어떡해?
아유. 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네. 그쵸, 다르죠? 진짜 좋아요, 까르보나라.
진짜?
저 옛날에 한스델리 가면 까르보나라밖에 안 먹었어요. 먹고 올게요. 카페로 가겠습니다. 네, 오빤쭈. 오빤쭈. 오빤쭈 팬케이크 후기.
핑크 맛이다.
진짜 핑크 맛. 이거 진짜 제가 싫어하는.
불쾌. 아, 맞다네. 깡꼬구대. 미오 미오 미오. 생각보다 엄마가 너무 일찍 도착해서 지금 퇴근하자마자 도쿄역으로 데려가고 있습니다. 셀카 찍고 있네. 엄마! 엄마! 친구 대리구매 완료. 미도리 스시 시부야점만 가서 그런지 여기 오니까 서서 먹는 거더라고요. 둘 다 몰라가지고 지금 서서 벌 받고 있어요. 그럼 나 먼저 먹는다요.
응.
이따다키마스. 데려다주고.
가지고 여기서 왠지 별로일 것 같아.
김.
별로.
질려?
별로, 별로.
질려?
응. 어우, 또 그게 길어.
그럼 혼자 먹을 생각이셨어요?
아니요.
엄마가 입에서 냄새 나서 먹재요.
야야야, 시끄러.
시원하다. <laughs> 속았다.
아우, 씨.
엄마 따뜻한 건 줄 알았지?
아우, 진짜 속상하다. 아우. 고구마네?
뭔 줄 알았는데?
빵! <laughs> 아이씨, 고구마를 5,000원 주고.
그래서 내가 먹을 거냐 물어봤잖아.
야, 너 빵이라고 얘기를 내가 엄마 빵이에요? 이렇게 물어봐야 빵이라고 생각하시죠? 물어봐야.
그걸 누가 물어봐. 왜 엄마 먹고 싶다.
아니, 아니 고구마를 아니 이거 씨 고구마. 아우, 너 고구마라고 얘기를 해줬어야지.
나 고구마 먹고 싶냐고 물어봤어.
너 아니요. 나는 고구마 빵이지. 얘가 미쳤다고 고구마를 이씨. 응? 진짜.
빵인 줄 알았어?
너의 이름을 걸고 얘기했는데 빵인 줄 알았어.
난 빵이라고 한 글자도 말한 적이 없는데 왜?
왜 고구마라며. 그러면 엄마가 일본 와서 빵을 먹고 싶다는 걸 알고 있었잖아.
응.
엄마가 빵을 좋아하니까 엄마 이건 고구마예요. 빵이 아니에요. 네가 딱
그래서 내가 말했어요. 고구마라고. 고구마 먹을 거예요?
캔슬을 딱 걸었어야지.
고구마 먹을 거예요? 이랬는데 엄마가 맛이라도 보지 이랬으면서.
난 고구마 빵인 줄 알고 <laughs> 맛이라고.
어이가 없어. 집이나 빨리 가요. 이건 제 카메라고요. 이거는 제가 부탁한 한국, 이거는 제가 부탁한 한국 음식들. 오징어집 제일 먹고 싶었는데 오징어집이랑 김이랑 떡볶이랑 사왔어요, 엄마가. 그래서 어머니는 청소를 하고 있고 저는 머리 하기 전에 짜란, 짜란. 너무 더러.
이건 뭐야?
자꾸 다 버리. 자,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헉, 와, 대박. 아빠 잘 쓸게요. 헉, 헉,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우와 대박. 엄마 이거 되게 신기해요. 와! 엄마 수영복 사러 왔어요. 아레나로. 요 수영복은 꼭 사신다고 하셔서 요거 사시고 요거랑 하늘 색깔 있거든요. 근데 엄마 하늘 색깔 사고 싶다 해서 하늘 색깔 지금 입어보러 가셨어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마음에 쏙 듭니다. 쏙 쏙 쏙.
근데 저도 봤는데 꽤 괜찮았어요. 저희 엄마한테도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왔습니다. 쯔끼오마입니다. When I pick up balloons. 엄마 제가 막 이거 한 거 어땠어요?
뭔지 모르겠어.
When I pick up balloons, balloons. 눈깔 개빨개. 엄마가 100만 원짜리 해준 눈알 막가기 3초 전. 저 23,000보 걸은 게 진짜 아직도 안 믿겨진단 말이에요. 아니 엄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지금 시간은 8시 37분. 아슬아슬하게 딱 왔습니다. 근데 엄마랑 진짜 넉넉히 와가지고 일부러 일찍 출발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 그러니까 늦었을 뻔했어요.
화장실도 갔다 오고.
저희는 후지산으로 가볼게요. 드디어 도착했어요. 2시간 정도 달려가지고 드디어 이렇게 26,000원입니다. 도저히 빌릴 수가 없어서 결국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버스도 좋아요. 힙. 낚시는 원래 물에 빠지면서 하는 거다. 요 유람선을 갑자기 타러 왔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아니, 슈크림도 보여주라고.
아, 슈크림들 보여주라고? 이거 말 안 해주네. 상카이 데스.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휴무. 아, 미치겠네. 나 진짜 휴무가 하루도 없으면 미치나 봐. 진짜 미치겠어. 뭐가 카톡이 왔는데 박금이, 얘가 박금이래요.
너무 징그럽다.
아, 비가 너무 오고 있어서 속상해요.
집 봐.
이렇게 있어.
관광객을 위한 거.
너무 구려. 일본의 국룰로 있는 거. 제 생일을 찾아볼게요. 귀엽네. 뭐해? 뭐해? 에? 에?
바본가?
에? 아, 됐다. 엄마랑 갑자기 급 신라면을 먹기로 했어요. 저희는 도착해서 지금 짐 놓고 저는 너무 더워서 어쩔 수 없어. 반팔 입어야겠어요. 반팔 입고 예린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기를 부실 예정이고요. 저는 보니까 배가 잘 안 부르더라고요, 오늘. 그리고 별로 먹은 게 별로 없어요, 제가. 그래서 예린이랑 같이 죽여보려고요. 예린아, 준비됐어? 응, 준비됐어. 그리고 원하는 숫자를 뽑아요.
엄마 제일 좋아하는 숫자 29.
29?
응.
29번.
여기 열어?
응. 네.
길.
좋은 거.
아, 이거.
어.
오, 이거를 먼저 보는 거야?
좋은 걸 뽑은 거야.
오, 진짜?
응. 원래.
어. 아니야?
어머, 이걸 안 줬어. 이거 빨리 줘야겠다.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애기들이랑 같이 보고 있는 엄마. 무서워?
これよりトップデッキへご案内いたします。
아니네, 더 올라간다.
We will survive the top deck, which is 250 meters high.
엄마 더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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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 거기랑 완전 틀리다.
비슷한데?
바다가 이렇게 나오는데.
엄마랑 이거 뽑았어요. 나 머리가 너무 커. 그리고 엄마가 얌체처럼 뒤에가 있음. 나보다. 공원 가기 전에 서브웨이 왔어요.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 사가지고 넘어가려고요. 카사이 린카이였어요. 저 린카이 공원으로밖에 안 외워가지고 린카이 공원을 찍고 왔는데 어머나 어머나 이런 공원이었어. 나는 <laughs> 바다 보이는 공원을 원한 거였는데 어머 너무 속이 쓰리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아, 나 진짜 바보 같아요. 여러분은 카사이 린카이 공원이라고 꼭 적으세요. 나. 이것도 지금 목숨 걸고 찍는.
연슈야, 여기서 떨어져도 이 안에서 떨어지잖아.
응? 그럼 바로 죽잖아요. 머리 깨지고.
<laughs> 잘한다, 잘한다. 아, 진짜 떨려.
어.
먹어?
끝까지 못 본 척함.
나 냄비 옆이랑 먹고 있어. 이게 그거예요.
야, 맛있게 찍은 사람.
어떤 게 호르몬이 이게?
알고 보니 우리 둘만 좋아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응? 하나, 둘, one, two.
맛있는 거 다 다른데 <laughs> 소위 존나.
야.
아, 100건이야. 아, 그래도 보낸다.
와, 진짜 미치겠다.
또 얘 드디어 이제 포카 가로 끼울 수 있. 천천히 꺼내야지.
아, 메롱송이다. 그럼 저희는 소녀들의 비밀 파티를 즐기고 올게요. 그게 어떤 노래야? 뭐 이러는 거임. 그래서 내가 너 이거 몰라? 너 이 노래 몰라? 어. 뭐예요? 너무 무서워요.
한번 아트모스.
아트모스.
아모스.
아모르 파티.
갔다 와.
이제는 너무 지겨운 그 곳. 개빨라, 개빨라.
同じあれが流れてるのかな。同じ
저 이거 샀어요. 저는 오늘 약간 이런 하치와레인데요. 야, 진짜 웃겨. 야, 너 뒷모습 진짜 무서워. 친구가 생일이어서 케이크를 만들었습니다. 너무 허접한데 어쩔 수 없어. 재료가 없어. 따라라라따. 너무 허접해서 미안해.
눈물아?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뿅뿅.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아의 생일 축하합니다. 귀여워.
아, 진짜 어떻게 다 전체적으로 크기가 똑같아?
그니까. 가라 가라 너 아주가. 야, 잘 가라. Hello 지토 hello. 오늘은 한국 가는 날이에요. 워홀 일기를 봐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밀린 영상이 매우 많기 때문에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